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장점을 찾아주는 남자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자녀분들에 대한 진로, 적성에 관련된 영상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열한 살 된 아들입니다. 열한 살 된 아들이니까 아직 뭐 한창 뛰어놀 때라고 볼 수 있죠. 아이가 랩 음악을 좋아하고요. 춤도 잘 춘다고 합니다. 그리고 타악기 연주를 잘한다 그래요. 또 잘 치고 실로폰도 치고 이런 식으로 지금까지는 이렇게 노는데 음악이라든가 뭐 이런 데 푹 빠져 있고 공부는 잘 안 한다고 합니다. 앞으로의 진로가 매우 궁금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이 아이의 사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인년 기묘월 기묘일 신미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음과 양의 구성을 봤을 때에는 음적인 성향이 좀 강하다고 봐야 돼요. 지금은 열심히 까불고 잘 놀지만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음적인 성향이 강해진다고 봐야 됩니다. 지금이 이제 나이가 열한 살인데요. 양적인 성향을 좀 보충해 주는 게 좋아요. 태권도장에 다닌다든가 이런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태권도장 같은 데에서는 예의를 중요시 하잖아요. 무조건 무술만 가리키는 게 아니라 예의를 중요시하는 그런 걸 좀 가리키면은 아이가 나이가 들면서 많이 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행의 구성을 봤을 때 목기운이 세 개예요. 목기운이 가장 강하고 토기운이 세 개로 강합니다. 화기운하고 수기운이 없습니다. 화기운은 화생토로 인성운에 해당이 되고요. 수기운은 토극수로 재성운에 해당이 됩니다. 이 아이의 경우에는 부모의 사랑이 매우 필요하다고 볼 수 있죠. 인성운이라는 것은 어머니를 나타내고 재성운은 아버지를 나타내는데 이 두 가지가 사주에 없습니다. 따라서 부모가 이 아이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지의 구성을 보면 월지 포함해서 두 개가 도화살이니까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좋아하고 악기 연주도 좋아하고 이것이 도화살하고 관련이 깊다고 봐야죠. 그런데 전체적으로 이 목기운이라는 것이 관성운에 해당이 되거든요. 그러면 사람들마다 이 사주가 있으면 재성운이 아주 강한 사람이 있고 관성운이 아주 강한 사람이 있고 이렇게 되는데, 이 아이는 관성운이 강하니까 사업가 체질보다는 조직생활 체질이라고 봐야죠. 따라서 직장생활을 하는 것이 어울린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업보다는 직장생활을 하는 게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학문을 나타내는 화기운이 없으니까, 인성운이 없으니까 아, 이 아이는 공부 쪽으로 나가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는데요.
입시를 거쳐서 대학교를 조-, 졸업하고 여기까지는 학문운이 없더라도 인성운이 없더라도 공부 잘하는 경우 많습니다. 특히 인성운은 없지만 이 목기운이 또 학문운을 나타내거든요. 그래서 지금 열한 살밖에 안 됐기 때문에 이 아이가 공부 쪽으로는 그 별로 소질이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 아이는 공부는 이제 제껴놓고 다른 길로 찾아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필요는 없어요. 얼마든지 공부를 잘할 수 있습니다. 흘러가는 대운이 중요한데요. 열두 살서부터 스물한 살까지가 신사대운이잖아요. 이때에 학문을 나타내는 화기운이 들어옵니다. 대운의 흐름은 좋아요. 그래서 인성운이 없다는 것은 그 사람이 공부로 끝을 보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고 했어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뭐 고시를 준비한다든가 아니면은 외국에 뭐 박사학위 따러 가갖고 계속 남들은 일할 때 공부만 한다든가 뭐 이런 것은 제가 추천해드리지 않는데, 우리 아들이 인성운이 없다 그래서 공부를 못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건 곤란하다는 거죠. 공부를 잘하는 경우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아드님 같은 경우에는 어릴 때 이렇게 뭐 음악 같은 것만 좋아하고 잘 까불고 엄마 말 잘 안 듣고 뭐 그런 성향이 있다고 하더라도 아이는 이제 점점 자라면서 변할 가능성이 높고 공부도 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대운이라는 것은 사람의 인생에서 미치는 영향이 크거든요. 근데 내년부터 대운이 바뀐단 말이에요. 신사대운으로. 이 경진대운 같은 경우는 토기운하고 금기운이 들어오는데요. 열두 살 신사대운이 훨씬 더 낫다고 봐야죠. 나한테 없는 화기운하고 수, 수기운이 들어올 때 좋은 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식신상관운도 두 개가 있으니까 재능이 뛰어나다고 볼 수 있고요. 재성운이 없다는 점에서 지금 이 지장간에 보시면 지장간에도 재성운이 없거든요. 그리고 토기운이 뭘 극하죠? 수기운을 극합니다. 비견겁재가 재성운을 극해요. 그러니까 재성운이 별로 힘을 못 쓴단 말이에요. 아드님 같은 경우에는 물론 나중에 돈도 많이 벌 수 있습니다만은 뭐 사업가로 키우겠다 이런 거보다는 일단은 공부를 시켜가지고 예를 들어서 무슨 경찰이 된다든가 아니면 좋은 회사 들어가서 일단 직장 생활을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흘러가는 대운이 긍정적인 것은요, 이 사주에 수기운하고 화기운이 없잖아요. 수기운하고 화기운이 들어올 때가 용신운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스물두 살서부터 서른한 살까지 이렇게 중요한 시기에 용신인 수기운하고 화기운만 들어옵니다. 그리고 서른두 살서부터 마흔한 살까지 계미대운도 어때요? 계속 이 이후로 수기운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이 열두 살서부터 십 대하고 이십 대, 적어도 이 이십 년간 이때는 아이가 많이 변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때의 대운이 상당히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월운을 봤을 때에는요, 이 아이가 기묘일주잖아요. 그러면 지지가 충할 때가 가장 안 좋은 운이라고 봐야죠. 그래서 팔월달하고 구월달이 묘신, 원진, 묘유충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팔월달하고 구월달이 가장 주의해야 될 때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이것은 내년의 월운이에요. 이천이십일 년도 월운인데 내년 같은 경우에는 팔월달하고 구월달에 좀 주의를 해야 되고, 주의를 해야 된다는 얘기는 어린애니까 멀리 보내지 않고 부모님이 이렇게 딱 잡고서 보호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봐야죠. 그래서 어린아이들의 경우에는 안전과 관련된 사건, 사고 이런 것이 중요하잖아요. 특히 이렇게 관살이 강한 경우에, 관이라는 것은 나를 극하는 거니까 관살이 강한 경우에는 아이가 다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사건, 사고에 조심하셔야 되고요. 월운 같은 걸 잘 보고 월운이 안 좋을 때, 이럴 때에는 멀리 보내지 않는 것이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도화살이 강하긴 한데요. 도화살이 강하다고 해서 그 사람이 무조건 예능 쪽으로 나가는 건 아니죠. 그래서 아이가 그만큼 그 재능이 있느냐, 이걸 보셔야 돼요. 우리가 운동선수라든가 예능 쪽으로, 예술 쪽으로 웬만하면 잘 보내지 않는 이유가 뭐예요? 그런 쪽은 성공한 소수만 잘 되고 나머지 다수는 뭐 어때요? 자기 밥벌이 하기도 어렵잖아요. 그런데 공부 쪽으로 나가면 자기 밥벌이는 한단 말이에요. 공부 쪽으로 나가면. 그래서 사람들이 쉽게 그 다른 분야로 못 나가는 거예요. 우리 자식을 운동선수를 시킨다든가 뭐 가수를 시킨다든가 이런 걸 쉽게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녀분이 뭐 어릴 때 뭐 음악을 좋아한다, 맨날 춤만 추고 다녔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 아이를 예체능 쪽으로 보내야겠다 이런 것은 쉽게 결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공부를 하는 쪽으로 나가는 게 맞다, 이렇게 봐야죠. 어머니 입장에서는 지금까지 아이가 뭐 말을 잘 안 들었다든가 그렇다고 하더라도 큰 변화가 있는 것이 이렇게 대운이 바뀔 때 있잖아요. 대운이 바뀌면 아이가 받는 그 운 자체가 이렇게 큰 변화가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내년부터는 학문을 나타내는 이 화기운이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내년부터 좀 신경을 쓰면 아이가 이제 공부에 관심을 가질 가능성도 높다고 봐야죠. 그래서 열두 살서부터 스물한 살까지가 가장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 시기잖아요. 이때의 운은 비교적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물두 살서부터 서른한 살까지도 이때에 뭐 갖고 먹고 살 것인가 이런 것도 다 결정이 되고, 가장 좋은 용신인 수기운하고 화기운이 들어왔다는 거, 이 점에서도 상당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아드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와는 달리 앞으로 더 계속 발전된 모습으로 아이가 성장할 거라는 거, 이 점을 어렵지 않게 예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열한 살 된 아드님의 사주를 분석을 했습니다. 아드님이 지금은 뭐 음악 좋아하고 뭐 이렇게 노는 쪽으로 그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 열한 살밖에 안 됐으니까 당연히 열심히 노는 것은 당연하고요. 너무 큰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공부를 이제 계속 해가지고 나중에 좋은 직장 들어가는 것이 일단은 가장 바람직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공부를 만약에 잘했을 경우에 그때에는 뭐 공무원이나 경찰이나 이런 공안직 쪽의 공무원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기호의 자녀분들에 대한 진로 적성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